이 새끼 여기저기 기웃기웃. 이 새끼가 계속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그러느라고 에이 씨발 말아라. 넌 아웃!
어제 한번 그렇게 데스매치 피했잖아요. 근데 하, 솔직히 말하면 오늘은 가서 좀
순간 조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뇌리를 좀 스쳐갔습니다. 내가 너무 오버하고 있는 거 아닌가? 오늘 제가 빠니를 믿어준다면 음, 빠니는 한두 번은 진실되게 나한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난 네가 충분히 이길 수 있고 당연히 이긴다고 생각한다.
동민이 형이 그때 그렇게 얘기했어요. 자기는 배신하는 사람 진짜 싫어한다고. 저는 배신하는 능력도 이 게임에서 어떤 방법의 일종이라고 보고 그 형이 싫어하는 그 방법으로도 저는 어쨌든 다 끌어모아서 진짜 뭐 보스 레드 뛰는 거죠. 뭐든 할 생각입니다. 이걸 원했습니다.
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.
대, 대마왕가의 혈투! 어? 없어 보이게 족밥끼리 싸우지 말고 또 대왕한테 한번 덤벼보고 또 갈 땐 시원하게.
따가리는 꺼져.
근데 개길 상대를 잘못 찾았어.
형이니까 개기는 거죠. 네. 동민이 형한테 한번 개겨보자.
우리 나를 어떻게 해서든 보내겠다고 대들었는데 <laughs> 뒤지고 나서야 후회하지 이것들아.
아, 수고하셨습니다, 형님. 예.
어, 뭐.
이왕 이렇게 된 거 우승하시죠. 아씨, 더 까불어야 되는데. 저 괴물!
저 괴물!
실력도 괴물, 얼굴도 괴물!
저 괴물!
그러길래 왜 개겨 이 씹새들아. 넌 아웃!